예, 다음으로 금융위원장께서 보고하시겠습니다.
네, 금융위원회는 사람 중심의 지속성장 경제 구현을 위한 금융혁신 추진 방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그 PPT 자료는 이게 가내수공업 형태로 제작된 거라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좀 뒤떨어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내용은 최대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이 과제 위주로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추진 배경과 정책 방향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아이디어가 상품이나 서비스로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금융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미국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 모두 혁신 기술과 아이디어로 자본시장에서 성장을 위한 자금을 성공적으로 조달함으로써 지금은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혁신 성장을 위한 금융의 역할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사전 규제, 열거주의 방식인 금융규제 체계는 다양한 혁신 서비스가 출현하는 데 높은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세계 100대 핀테크 기업 중에서 한국 기업은 단 하나에 불과합니다. 테슬라 사례와 같이 혁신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본시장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 코스닥 시장은 지수가 출범 당시조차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낮기 때문입니다. 금융시장의 경쟁과 혁신도 부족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특화금융사가 출현하고 있는 선진국과는 달리 우리나라는 아주 견고한 진입장벽 속에서 지난 20여 년간 인터넷 전문은행을 제외하면 신규 진입자의 출현이 없었습니다. 금융회사들이 높은 연봉, 담보 위주의 자금 운용, 그리고 미흡한 소비자 보호 등으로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그동안 현장을 방문하면서 들었던 목소리 역시 우리 금융 분야에 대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핀테크 활성화를 위한 과감한 규제 혁신 요구, 자본시장이 보다 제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기업인들의 요청, 투명하고 예측 가능성 있는 인가 행정에 대한 희망, 그리고 소비자를 위한 금융혁신의 필요성 등 금융이 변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금융위원회는 2018년 한 해 동안 혁신 성장을 위한 금융의 역할을 대폭 강화해 나가고자 합니다. 핀테크 활성화, 자본시장 혁신, 금융부문 경쟁 촉진 등 주요 금융혁신 과제들을 과감하게 추진해서 생산적 분야로 자금을 원활하게 공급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람 중심의 지속성장 경제를 구현하는 데 금융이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혁신성장의 주요 과제인 핀테크 활성화, 자본시장 혁신, 그리고 금융부문 경쟁 촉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 과제인 핀테크 활성화입니다.
작년 11월 혁신성장 전략회의에서 핀테크 활성화를 통해 우리 청년들이 핀테크 창업에 적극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다고 보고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작년 보고 이후에 진행된 경과와 향후 액션 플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규제 혁신을 보다 과감하게 전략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금년 중에 금융혁신지원특별법을 마련해서 혁신적인 핀테크 서비스가 활발하게 출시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다만 입법에 시간이 걸리는 만큼 법 제정 전이라도 금융 분야에서 선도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금융규제 테스트베드를 보다 활성화해서 규제 혁신의 모범 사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의 출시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모바일 결제 서비스, 자율주행 기술 관련 보험 상품, 그리고 블록체인을 활용한 본인 확인 시스템 등 일상생활 속에서 국민들이 편리함을 느낄 수 있는 혁신 금융 서비스의 출현을 돕겠습니다. 핀테크 지원센터의 기능을 확대하고 핀테크 기업, 금융회사와의 유기적인 협업도 강화하겠습니다. 또 향후 2년간 2조 원의 정책금융을 지원해서 핀테크 발전에 마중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금융정보 활용 여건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핀테크 활성화와 빅데이터 활성화와 금융 분야 데이터 산업 육성을 위한 방안을 2월 중에 마련하고 국민들이 본인 정보가 어떻게 활용되고 보호되고 있는지 더 잘 알고 관리할 수 있도록 정보보호 체계도 내실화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정책 과제인 자본시장 혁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혁신 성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모험자본을 공급하는 자본시장의 역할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서 혁신 모험자본 공급 확대, 코스닥 시장 활성화, 자본시장 신뢰 확보 등 지난 1월 18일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한 자본시장 혁신 방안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혁신 벤처기업의 창업부터 성장에 이르기까지 기업 단계별로 모험자본을 촘촘하게 공급하겠습니다. 10조 원 규모의 혁신 모험펀드를 출범시켜서 민간의 모험자본 공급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증권사의 IB 기능 강화, PEF 활성화 등 모험자본을 공급할 수 있는 플레이어들을 다양화하는 한편 크라우드 펀딩 활성화를 통해서 좋은 기술이나 사업 아이디어가 있으면 누구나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좀 더 쉬운 창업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해서 혁신 벤처기업들이 이른바 데스밸리를 극복하고 성장해 나가는 데 필요한 자금을 보다 원활히 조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세제 등 지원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의 코스닥 시장 참여를 높여나가겠습니다. 당장 이익을 내지는 못하지만 성장 잠재력이 있는 혁신기업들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될 수 있도록 상장 요건을 개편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 시장의 2부 리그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서 중소벤처기업의 자금 조달의 요람이 될 수 있도록 독립성을 강화하는 한편 코스닥 시장의 질서 확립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본시장에 대한 투자자 신뢰도 확보하겠습니다. 감독당국이 상장회사 등에 대한 외부감사인을 주기적으로 지정토록 하는 등 회계정보의 신뢰성을 제고하고 불공정 거래는 철저하게 근절하겠습니다. Stewardship code 확산, shadow voting 폐지 등 적극적인 주주권 행사를 지원하는 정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시장 규율 확립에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세 번째 정책 과제인 금융부문 경쟁 촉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조임금이 신해년에 시전 상인이 독점하던 상업활동을 다른 상인에게도 또 허용했던 신해통공과 같이 금융산업의 기득권을 깨고 경쟁과 혁신을 촉진함으로써 올해를 금융산업의 무술통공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소극적이었던 진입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진입장벽은 낮추며 과정은 투명하게 만드는 금융업 진입규제 개편을 과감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투명하고 합리적인 절차를 통해서 금융회사가 신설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당 기간 신규 진입이 중단되었던 금융업 분야에 대해 적극적인 인가정책과 자본금 요건 완화를 통해 신규 회사 설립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실력 있는 젊은 금융인들이 소규모 회사를 설립해 점점 업무 범위를 넓혀갈 수 있도록 금융투자 분야 창업 성장 사다리도 강화하겠습니다. 인가단위 개편 등 별도의 법적 기준을 마련해서 펫보험, 어린이보험이나 치매, 유언신탁 등 새로운 특화금융회사 설립도 촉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18년 금융위원회가 중점적으로 추진할 과제는 국민에게 힘이 되는 금융혁신입니다. 금융혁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금융혁신에 따른 혜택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금융위원회 직원 모두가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국민들의 금융 관련 애로를 하나하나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손에 잡히는 금융혁신은 국민의 재산과 소득 증대를 지원하고 서민의 금융비용 부담을 적극 완화하는 한편 불합리한 금융 관행은 철저하게 쇄신하는 3대 전략에 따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국민의 재산과 소득 증대를 지원하겠습니다. 숨은 보험금 7조 4천억 원 등 8조 원의 숨은 금융자산을 고객이 몰라서 못 찾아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인을 찾아 적극 돌려드리겠습니다. 청년 병사들이 늘어난 급여를 모아 학자금 등에 쓸 수 있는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우대금리가 적용되는 병사 전용 저축상품의 저축 납입 한도를 병사 급여 인상에 맞추어 확대하는 등 관련 금융상품을 개편하겠습니다. 서민의 금융비용 부담도 적극적으로 완화해 나가겠습니다. 현행 ATM 수수료 부과 체계는 소액을 반복 출금하는 저소득층에게 상대적으로 부담이 되는 구조입니다. 국가유공자, 장애인, 소년, 소녀 가정 외에도 보다 많은 서민들이 ATM 수수료 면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의 카드 수수료 부담도 덜어드리겠습니다. 소액 결제에 대한 카드 수수료 부과 체계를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전환해서 소상공인에게 보다 낮은 수수료가 적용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합리한 금융관행을 철저하게 쇄신하겠습니다. 금융 이용 경험이 부족한 청년층이 대출이나 신용카드 발급 시에 불합리하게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금융거래 정보가 없더라도 세금, 통신요금을 성실히 납부한 기록 등을 활용해서 신용등급이 산정될 수 있게 개인 신용평가 체계를 합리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외국보다 과도하게 높은 연체 가산금리도 3% 내로 인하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95만 명의 금융채무 불이행자의 부담이 연간 5조 3천억 원 정도 경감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2018년 금융위원회 핵심 정책 과제를 보고드렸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국민과 기업이 정책 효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금융혁신에 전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